여러분은 왜 지금의 배우자와 사람은 죽으면 끝일까요? 불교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육신은 이 땅에 남고 마음의 작용, 즉 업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 마음이 향하는 곳이 바로 윤회의 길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곧바로 다음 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머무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바로 사십구 일입니다. 불교에서는 이 시간을 중음이라고 부릅니다. 중간의 어둠 또는 중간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 중음 상태에서는 몸은 없지만 마음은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보고 듣고 느끼고 괴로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육체가 없기 때문에 도움도 받기 어렵고 스스로 무엇도 할 수 없습니다. 그때 산자의 기도와 공덕이 큰 힘이 됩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사십구 재를 지내는 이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중음의 세계는 마음이 만드는 세계다. 중생의 업에 따라 환영이 펼쳐지고 빛이 나타나며 길이 갈라진다. 어떤 이는 천상의 음악을 듣고 어떤 이는 칼상과 지옥의 문을 봅니다. 모두 그 사람의 업이 만든 결과입니다. 업은 반드시 결과를 남깁니다. 좋은 씨앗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씨앗은 고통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중음 상태의 존재는 그동안 자신이 뿌린 씨앗을 직접 마주하게 됩니다. 살아있을 때 남을 괴롭힌 사람은 그 괴로움을 자신이 겪게 됩니다. 남을 미워하고 원망한 사람은 그 어두운 감정에 자신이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죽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죽은 이후의 방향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살아있을 때 우리가 하는 말, 행동, 생각, 이 모든 것이 죽은 뒤의 길을 정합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평소에 부처님 법문을 열심히 들었지만 마음이 늘 불안하고 분노가 많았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청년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장례는 치렀지만 아버지의 마지막을 함께하지 못한 것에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스님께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아버지를 제대로 보내드리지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아직도 이승을 떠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스님은 조용히 들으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라도 마음을 다해 기도하거라. 기도는 시간을 거슬러 그분께 닿을 수 있다. 그 청년은 사십구 일 동안 매일 기도했습니다. 하루는 꿈에 아버지가 나왔습니다. 고맙다. 이제 나는 편히 떠날 수 있겠다. 그 청년은 그날 이후 마음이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기도는 그렇게 죽은 이를 위한 길이면서 살아있는 자의 마음도 정화시킵니다. 기도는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진심에서 우러나온 한마디, 편히 가소서. 그 한 문장이 영혼에게는 큰 빛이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회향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쌓은 공덕을 다른 이를 위해 돌려주는 수행입니다. 지장보살 본원경에도 나옵니다. 만일 중생이 선한 마음으로 공덕을 짓고 그 마음을 죽은 자에게 돌리면 그 복이 반드시 도달하리라. 어떤 이는 말합니다. 죽은 사람에게 밥을 차려주고 촛불을 켜면 뭐가 달라지나요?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나 불빛이 아닙니다. 그 마음에 담긴 정성과 사랑, 참회의 기도가 닿는 것입니다. 죽은 이는 몸이 없기 때문에 마음으로만 느낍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자의 마음이 전부입니다. 사십구 일 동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 공양, 불경 독송, 선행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죽은 이를 향한 사랑과 용서입니다. 한 아주머니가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사이가 나빴습니다. 생전의 갈등이 너무 깊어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듣고도 슬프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밤마다 꿈에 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어딘가 아프고 괴로워 보이는 얼굴이었습니다. 무서운 얼굴이 아니라 너무 안타까운 얼굴이었습니다. 그분은 스님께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전 아버지를 미워했는데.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아직 떠나지 못하신 게 아니라 그대 마음이 아직 보내드리지 못한 것이네. 이제라도 마음을 풀고 기도를 하게. 그분은 눈물로 사십구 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마음으로 껴안았습니다. 며칠 후 아버지는 꿈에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많이 아끼고 사랑했다. 그 말을 들은 아주머니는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아버지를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죽음은 인생의 마지막 사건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살아온 삶의 결산서와도 같습니다. 그동안 지어온 업이 이제 고스란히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죽은 이가 이 생을 마치고 다음 생으로 나아가기까지 그 여정이 바로 사십구 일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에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단 하나는 마음의 등불입니다. 기도는 등불입니다. 기도는 다리입니다. 기도는 편지를 띄우는 일입니다. 우리는 그 다리를 건너 사랑하는 이의 중음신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죽은 이를 향한 진심, 그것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치 구름에 가려져도 태양은 여전히 존재하듯이 마음이 이어진다면 그 인연은 계속 흐릅니다. 한 스님께서 설하셨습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서 참회를 배운다. 우리는 이별 앞에서 사랑을 다시 배운다. 그리고 그 사십구 일은 마음을 닦을 마지막 기회이자 또 다른 시작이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오래전 어린 아들을 잃었습니다. 삶의 의욕도 잃었고 아무도 원망하지 못해 자기 자신을 매일 책망했습니다. 스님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사십구 일 동안 아이를 위해 기도해 보십시오. 당신의 눈물 속에 담긴 그 마음이 아이에게 전해질 겁니다. 농부는 그렇게 매일 기도했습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다만 사랑한다고만 반복했습니다. 사십구 일째 되는 날, 그는 처음으로 평화로운 마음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기도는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을 정화하는 과정입니다. 죽은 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남겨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놓아주는 시간, 품어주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십구 일은 돌아가신 분만을 위한 의식이 아니라 산자의 수행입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신을 이긴 자는 세상을 이긴 자이다. 죽음을 마주하고 슬픔을 안고 그러면서도 기도하는 그 사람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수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그 사십구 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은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지만 언젠가는 누군가가 나를 위해 기도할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업의 순환이자 자비의 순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이를 위해 기도할 때 사실은 내 안의 어두운 마음도 함께 씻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사십구 일 동안 가장 중요한 것은 정성입니다. 절에 가서 올리는 향 하나, 올리는 밥 한 그릇, 불경을 외우는 그 한 음절. 모두 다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 마음이 곧 기도가 됩니다. 그 기도가 곧 공덕이 됩니다. 그리고 그 공덕은 죽은 이를 밝은 길로 인도합니다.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죽음은 이별이 아니라 또 다른 만남을 준비하는 길입니다. 부디 사랑하는 이를 위해, 또 언젠가 맞이할 나 자신의 죽음을 위해 이 사십구 일의 의미를 깊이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조금 더 맑아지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